에이스들 안녕!
안녕.
폴트 양상국.
더블 폴트 남정원입니다. 오늘은 제일 중요한 서비스.
제가 넣는 서브는 좀 어땠어요? 이게, 이게 약간 힘든 먹히는 서브는.
아,
근데 그게 또 초보들한테 좀 먹히거든요.
제가 보기에 어... 어...
잘못됐다.
네, 네.
잘못됐다. 예.
<laughs> 세컨 서비스를 이렇게 넣으시잖아요.
어!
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어와서 약간 이런 느낌. 둘, 따로 피우고 이런 식으로 일 초
서브를 세게 넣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? 아니면 진짜 정말 기본적인 거?
아니요. 기본적인.
처음에 이제 배울 때 서브 넣는 방법을
네. 세컨 서브를 마스터해야 첫 서비스를 빵 해도 안전하게 넣을 수 있도록.
세컨 서브 강의를 한번 <laughs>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우선 먼저 한번 넣으세요. 자, 첫 서비스가 폴이 됐어요.
세컨 서브, 나한테는 남은 공은 하나밖에 없어요.
네.
세컨 서브?
<laughs> 어, 이게 저 <laughs> 더블 폴트.
아, 이거, 이건 아니에요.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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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건 진짜 이거 내가 좀. 아니, 근데 햇빛이 너무 정면이어서, 어.
그쵸? 괜찮아요. <laughs> 자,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. 지금 토스부터 잘못됐어요. 이렇게 올라가는 토스는 보세요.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슬라이스 서브밖에 못 넣는 토스예요. 이게 아니고 약간 토스 자체가 열한 시 방향으로 올라가야 돼요. 스핀 서브를 넣으려면 지금은 그러고 라켓이 내려올 때 이 그립 부분이 자꾸 이렇게 내려오시거든요.
난 이제 깎으려고.
음.
어.
우선 기본 자세가 이거예요. 하나 하면은 팔꿈치로 여기를 니은을 만드는 거예요.
니은.
니은을 만들어서 라켓 헤드가 머리 뒤쪽에 있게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얘가 잘 돌아 나가야 돼요. 스핀 서비스가 제일 중요한 게 열한 시 방향, 그리고 그리고 감싸 안아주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아까 저희 스트로크 칠 때 요거 틀었잖아요.
예.
서비스도 똑같아요. 지금 약간 정면 보고 계시잖아요. 그게 아니고 얘도 여기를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. 그리고 나갈 때 얘가 써주면서 얘도 힘을 받는 거거든요. 니은으로 먼저 올려요. 올리고 토스 지금보다 약간 열한 시 방향으로 더 던져야 돼요. <laughs> 둘, 저 다시 요것도 토스가 안 되니까 안 되죠.
예, 예. 아, 토스가 근데 사실 던지는 게 또 쉽지가 않네.
저 요러면 다시 잡아야 돼요, 토스를.
조금 더 높아도 돼요. 토스가 약간 내 라켓보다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스핀 서브는 넣을 수가 없어요. 요 바운더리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게 토스를 조절해서 상대방이 만약에 나를 잘 아는 사람이다. 그러면 어? 얘가 토스를 오른쪽으로 던지네? 그럼 슬라이스 서비스를 넣겠다. 약간 이런 그것도 있거든요.
아, 공 방향만 봐도 이게 슬라이스를 넣을 건지 다 아는구나.
네. 네. 그래서 최대한 티가 안 나게 넣는 게 제일 좋긴 해요.
예, 예.
지금도 앞이에요. 이거는 스핀 서브 넣을 수 없는 토스. 그렇죠. 그런 느낌으로. 그런 느낌으로. 근데 지금도 너무 세요. 보세요. 저 날아가는 속도 보세요. 둘, 요 정도로 먼저 만들어야 돼요. 조금 더 높아도 돼요. 천천히. 그렇죠. 그렇게 올라가야 돼요. 토스 높이가. 높이가 그 정도 올라가야 돼요. 키 크시잖아요. 그러니까 더 높이 와야 돼요. 나중에는 점프할 거 생각하면 더 높게 올라가야 돼요. 바깥쪽으로 더 던져주고. 그렇죠. 네. 지금도 이 버클이 내려가죠. 자꾸. 그게 아니고 얘가 이렇게 던져서 끝에가 약간 요렇게 들어온다는.
왜 안 되지?
<laughs> 이게 맞췄죠? 그러면 요 느낌으로 내려가줘야 돼요. 공을. 지금은 약간 높은 곳에서 맞춰서 자꾸 내리거든요.
어, 쓰는 느낌인데.
네. 그게 아니고 높은 곳에서 한 번 더 높으로 던져준다는 느낌이어야 돼요. 요런 느낌으로. 그걸 더 천천히 천천히. 그렇죠. 그 느낌이요.
어.
응. 바깥쪽으로 더 던져주고. 그렇죠. 약간 의식적으로 해야 돼요. 그렇죠. 올려놓고 최대한 천천히. 음.
근데 이게 헷갈려요.
요거 잘 나와요.
사실 나는 뭐가 헷갈리냐면 그 상태에서 이게 한번 갔다가 다시 나가는 게 조금 힘들어요.
아, 익히시라고 돌아 나간 것도 익히시라는데 한 번에 돌리기 더 편하면 한 번.
어, 어. 아, 한 번에 해도 돼요?
원래 나중에는 한 번에 돌려야 돼요.
어.
저희 많이 한 연습 중에 만약에 서비스를 넣잖아요. 서비스 넣고 이런 식으로 이 초가 멈추는 거예요. 이만큼 밸런스가 잡혀야 돼요. 끝나고 나서. 끝에 끝에. 둘, 이 초 잡고 있으세요. 저 점프할 수 있으면 왼발로 점프 한번 같이 해보세요.
Nope.
왼발로 약간 이 라인을 조금 넘는다고 생각할 거예요. 둘, 요 느낌. 요 느낌 갖고 가면서
<laughs> 점프는 안 될 것 같아.
그냥 그, 그냥 그대로 해볼게요. 그러면 그대로. 마무리 스윙 어디까지? 팔 어디 어디로? 그렇죠. 세게 안 되고 천천히. 그렇죠. 그 느낌이어야 돼요. 빵 느낌이 아니고. 그렇죠. 여섯, 일곱. 나이스. 요거 요거.
오른쪽 어깨가 <laughs> 여러분들이 볼 때는 이게 그냥 한 컨텐츠인 줄 몰라도 지금 한 천 개 쳤어요. 레슨도 사실 이 정도 시간 오래 길게는 안 하거든요. 왜 저래 뭐 힘들어하지 않네. 어깨가 아작이 났어.
자, 준비 동작에서 하나 하면 팔꿈치 들고 얘가 니은 만들어진다 생각하고요. 둘 하는 동시에 나가기 전에 이 헤드가 잘 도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여기 라켓이 떨어지면서 도는 게. 그래서 하나에서 토스 올리고 둘, 셋, 요런 느낌으로. 끝에가 이렇게 내려간다는 건 잘못된 거예요. 자꾸 이렇게 이게 잘못 내려간 거고, 끝났을 때 모양이 약간 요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.
네, 아, 그래도 뭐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바보 같은 서브는 네, 없애고 처음부터라도 한 이 정도 넣으면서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양상국이 달라졌어요 프로젝트 조금씩 더 발전하는 포티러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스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스들 안녕!
안녕.